디지털 전환은 산업은 물론 경제, 사회의 보건, 교육을 포함하여 우리의 일상을 디지털에 기반한 환경으로 빠르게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기업들의 디지털 전환은 얼마나 잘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한국무역협회와 한국산업지능화협회가 공동으로 발굴한 국내 디지털 전환 성공 사례. 그 네 번째 사례로 큐브엔시스의 스토리를 소개합니다. 큐브엔시스는 2007년에 설립된 빅데이터 기반 플랫폼 구축 전문 기업입니다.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에 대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상권 분석, 스마트팜, 인공지능 서비스 개발 등 다양한 분야를 주요 사업 영역으로 하고 있습니다. 큐브엔시스는 3D 지도를 활용한 상권 분석 시스템 등에 관한 특허를 기반으로 빅데이터 3D 상권 분석, 매출액, 공실률 예측 등 웹과 모바일로 제공할 수 있는 상권 분석 빅데이터 저장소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팜 통합 운영 시스템을 개발하여 스마트팜 실증단지 조성 및 운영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고 빅데이터 기반의 생육 자동화 모니터링 시스템을 구축하는 등 여러 국내 대규모 기업과 기관의 빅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한 경험이 있습니다. 큐브엔시스는 설립 이래 10년간 빅데이터와 관련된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정량 데이터와 정성 데이터를 서로 연결하여 활용성과 정확성을 극대화하는 설문 분석 엔진을 개발하였습니다. 2017년부터 약 3년여에 걸쳐 시제품을 완성하였고 2022년에는 이 엔진이 탑재된 3D 지도를 활용한 상권 분석 시스템의 특허 등록을 마무리하게 되었으며 이후 3D 상권 분석 시스템은 자체 테스트를 거쳐 여러 기관 등에 공급되고 있습니다. 큐브엔시스 설문 분석 엔진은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다양한 플랫폼에서 진행된 설문조사와 데이터를 계층적으로 통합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시계열 분석이 가능한 검증된 문항은행으로 설문의 일관성 및 편의성을 제공하며 세 번째로 설문과 정량 데이터를 위치 기반으로 연계 분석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설문 유형별 분석 방법을 자동화한 보고서를 제공하는 인공지능 분석 데이터 보고서 생성 기능이며 마지막으로는 개인이 개별 상황에 대한 설문을 만들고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개인화 서비스 기능이 있습니다. 다차원 정보 수집 시스템을 통하여 데이터에 대한 체계적인 관리가 가능하며 다차원 정보를 활용한 상권 영향 분석 서비스 모델은 상권 컨설팅, 업종 트렌드 분석, 상권 위험도 분석, 내점포 마케팅, 업종 변경 등 다양한 유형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존 설문이 갖지 못한 다차원 분석 및 여러 기능을 솔루션 내에서 구현할 수 있고 정량 정보와 설문 문항 추천 등 정성 정보 등에 대한 연계 알고리즘을 통하여 보다 정확하고 고도화된 분석이 가능하여 분석 내용을 기반으로 컨설팅 시스템 구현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향후 설문 시스템 간 융합 및 연결을 통해 통합 플랫폼을 구현하고 개인 중심의 서비스를 발전시켜 개인이 보유한 정성 데이터, 정량 데이터 등이 자연스럽게 수집되는 마이데이터 플랫폼 서비스를 개발 예정이며 수집된 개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의료, 금융 등 마이데이터 서비스에 대한 확장이 가능합니다. 큐브엔시스 분석 엔진과 설문 분석 시스템을 이용하여 기업이나 기관이 그간 축적해온 데이터와 융합한다면 기존의 단순한 데이터 제공자가 아닌 의미 있는 서비스 모델을 만들 수 있을 것이며 간과되었던 정성적인 측면을 설문이나 분석에 적용함으로써 데이터 분석에 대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고 보다 정교한 분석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